비가 아침에 쏟아지고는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인 가운데 무화과 밭에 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노란 무화과가 지금 바로 이제 촉진을 하고, 이 무화과는 좀 거의 익었기 때문에 내일이나 모레쯤 수확할 것 같아요. 무화과가 지금 햇빛이 많이 나고 기온이 높으면은 크고 달고 참 맛이 좋습니다. 근데 무화과가 손이 많이 가고 또 이런 지지를 전부 다 이렇게 우게도 묶어주고 또 순을 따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무화과 농가들은 정신없이 바쁩니다. 그런 가운데서 무화과 잘 익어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 집에서 무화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무화과 상당히 이제 초창기인데 이제 9월 11월 초까지 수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얼마만큼 수확이 가능할런지 좀 보겠습니다. 근데 요 며칠 전에 가물고 영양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가 뭐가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통 크기인데 지금 이 크기면은 그렇게 큰 상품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아침에는 이런 무화과를 통해서 우리 농장에 같이 사는 식물들이 자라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나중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